네, 오늘 주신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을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네, 이 새해를 시작하시면서 성경 일독 하자고 도전했었습니다. 좀 다들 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네. <laughs> 어, 성경 읽기표대로 읽으시면 지금 이제 출애굽기 들어가셨을 텐데요. 그게 이제 아직까지는 성경 이야기들이 재미있으실 거예요. 그래도 오랜만에 좀 성경 읽으신 분들은 어, 이런 생소한 이야기들, 어, 이런 얘기도 있었나 하는 것들을 발견하기도 하셨을 겁니다. 어, 성경의 세세한 이야기들과 의미를 찾아가는 재미와 뭐 의미들도 큰데요. 그보다 먼저 성경의 큰 그림을 파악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지난 시간에 퍼즐 이야기 했었는데 이 퍼즐의 큰 그림을 알지 못하면 퍼즐의 조각이 뒤죽박죽이 돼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오후예배 시간을 통해서 올 한 해 동안 좀 성경의 큰 그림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성경의 각 권의 큰 주제와 이야기들을, 그 전체적인 이야기를 파악하면 성경 읽기가 훨씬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세부적인 이야기들도 잘 파악하게 되죠. 오늘은 창세기에 대해서 전체 그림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창세기는 성경의 서론에 해당합니다. 어, 성경의 각 권의 주제들이 모두 이 창세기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 창세기가 없다면 성경 대부분의 이야기가 성립이 안 돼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 믿을 이유가 없죠. 인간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구원자가 필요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요. 그 안에 이제 심판과 회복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창세기입니다. 창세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그리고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이렇게 두 부분입니다. 첫 부분을 원역사라고 부르고요. 두 번째 부분을 족장사 이렇게 부릅니다. 좀 더 쉽게 첫 부분을 이제 창조시대, 뒷부분을 족장시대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창조시대와 족장시대를 좀 정리할 건데, 창조시대 이야기에는 성경의 중요한 주제들을 가지고, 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창조, 타락, 심판, 구원, 흩어짐, 이러한 성경의 중요한 주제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주제하고 상관없는 이야기들을 잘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와 관련 없는 좀 세부적인 이야기들 생략하고 넘어갈 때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다른 땅으로 쫓겨갑니다. 놋 땅으로 가게 되는데, 근데 가인이 두려워해요. 하나님, 내가 그곳에 가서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 그 사람들이 나 죽이면 어떡해요? 뭐 이러거든요. 근데 아직 성경에 보면 아직 등장인물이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이 전부인데 가인은 도대체 어떤 사람을 만나서 죽임당할까 봐 두려워하는 건가? 라는 의문이 생기고, 또 아, 가인이 거기 또 아내를 만나가지고 막 아이들을 낳고 살기 시작해요. 그럼 이 사람들은 도대체 다 어디서 나타난 사람들인가? 뭐 이런 의문, 이상하잖아요. 근데 성경이요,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일들을 그냥 기록해요. 왜냐하면 지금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주제, 그 중요한 주제와 상관없는 이야기들은 다 그냥 과감하게 생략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성경이 죄가 어떻게 커져나가고 그 죄가 어떤 결과를 낳는지 그냥 그 이야기에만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또 태어나고 번져나가고 민족이 생기고 하는 이야기들을 다 그냥 생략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의 초반부를 이해할 때는 그 주제가 중요합니다. 지금 어떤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나? 성경은 오직 그 주제에만 주목하면서 이야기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런 다른 부수적인 이야기들에 대한 의문들이 생겨버리는 거죠. 근데 그 의문에 집중하면 성경의 중요한 주제를 놓쳐요. 그래서 이게 무슨 주제인가를 알고 그 주제에 주목해야 성경 이야기가 이해가 됩니다. 자, 창조 이야기부터 간단히 살펴볼게요. 이 하나님이 세상을 칠 일 동안 창조하셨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왜 하나님은 칠 일 동안 창조하셨을까? 말씀 한마디면 하루만 해도 창조하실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하루 만에 창조하시면 너무 힘드셔서 칠 일 동안 창조, 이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이 창조를 통하여서 우리가 일주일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를 알려주신 겁니다. 육 일 동안은 열심히 일하고 하루는 쉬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에서 안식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창조의 질서예요. 그런데 여기 창조된 순서를 가만히 보실까요? 첫째 날에는 빛을 만드셨죠. 근데 넷째 날에는 그 빛을 주관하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십니다. 자, 둘째 날에는 궁창과 바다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다섯째 날에 가면 하늘과 바다에 사는 새와 물고기를 만드세요.
셋째 날에는 땅과 식물을 만드시고 여섯째 날에는 그 땅에서 식물을 먹고 살 동물들과 사람들을 만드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뭘 만드시지 않았어요. 첫째 날과 셋째 날이 연결되고 둘째 날과 넷째 날이 연결되고 첫째 날과 넷째 날이 연결되고 둘째 날과 다섯째 날이 연결되고 셋째 날과 여섯째 날이 연결되는 거죠. 어, 그가 살아가고 누릴 터전을 미리 다 만들어 놓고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있는 무엇이든 그냥 만들어진 게 없어요. 그냥 던져진 게 없습니다. 옛말에 자기 먹을 복은 자기가 다 갖고 태어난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게 진리예요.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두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세밀한 돌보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창조 세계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 속에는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뜻이 있어요. 세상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잘 관리하고 돌볼 책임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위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아래로는 세상을 다스려야 하는 존재예요. 그런데 사탄이 이 관계를 깨뜨려 놓습니다. 뱀으로 나타나서 선악과를 먹도록 만들죠. 인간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습니다. 아니, 그깟 과일 하나 먹은 게 뭐가 그렇게 큰 잘못일까요? 선악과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될 선이에요. 정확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선과 악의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겠다는 뜻이에요. 어, 하나님께서 선이라고 말씀하시면 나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 선을 행하고요. 하나님께서 이건 악이다라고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나는 그 악을 범하지 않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라는 의미가 선악과를 먹지 않는 겁니다. 근데 선악과를 내가 먹겠다는 것은 이제 내가 선과 악이 뭔지를 내 스스로 판단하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살아가겠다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는 겁니다. 난 하나님 벗어나서 살 거예요 라는 의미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하는 마음, 이게 죄의 본질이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런 마음이요, 우리 안에 다 있습니다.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말씀대로 말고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마음, 자유롭게 살고 싶은 마음. 그러니까 우리 모두에게도 원죄가 있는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 속에 살게 됐죠. 그런데 하나님을 만날 통로가 마련됐어요. 그 제사입니다. 그 제사로 인해서 최초의 살인이 벌어지죠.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 그 죄는 부부관계를 먼저 깨뜨렸고 그 다음에 형제관계도 깨뜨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요. 인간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그렇게 죄가 온 세상에 번져가죠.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을 물로 심판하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 노아를 심판에서 구원하고자 하시죠. 여기서 심판과 구원이라는 주제가 등장해요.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 중에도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세요. 노아에게 산 위에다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는데 이해되기 어려운 명령이죠. 왜 산에다가 방주를 만듭니까? 노아는 근데 그 명령에 그대로 순종했어요. 당시의 사람들은 홍수라고 하는 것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노아는 홍수가 올 것이라고 수없이 경고합니다. 사람들은 비웃기만 했죠. 결국 홍수 심판이 내려졌고 노아의 가족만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때 심판의 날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다시 오실 날에 심판이 임할 것을 믿습니다. 그날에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방주에 탄 사람만 구원을 받게 됩니다. 세상은 비웃어요. 결국 그 심판이 직접 임하는 날에야 누가 옳았는지 증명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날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다시 한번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명령을 주셨어요. 이제 노아의 자손들은 온 땅으로 퍼져나가야 됩니다. 어, 근데 온 땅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거부한 사람들이 생겼어요. 그들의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 어, 큰 도시를 이룹니다. 그리고 하늘 높이 성을 쌓죠. 흩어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한 것이고요. 스스로 높은 성을 쌓아서 하나님을 대적하겠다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홍수의 심판이 임하더라도 그 높은 성에 올라가서 살겠다는 하나님을 향한 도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언어를 흩어버리시죠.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함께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흩어질 수밖에 없죠. 어, 참 중요한 교훈이 여기 있는데, 교회는요, 모이기를 잘해야 돼요. 그리고 흩어지기도 잘해야 돼요. 모여서 은혜를 받고 흩어져서 복음을 전해야 되죠. 이걸 못하면 하나님이 강제로 흩으십니다. 사도행전에도 보면 초대교회 사람들이 뜨겁게 모이는데요. 사마리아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러자 예루살렘에 핍박이 찾아오고 이 그리스도인들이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되죠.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우리는 흩어지는 것도 참 잘해야 됩니다.
족장시대로 넘어갑시다. 사 번 좀 틀어주세요. 어, 창조시대의 결론은 어, 그래서 인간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으신 모습, 하나님 지으신 형상이 있는데 어, 인간이 계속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혼내도 안 되고 벌을 줘도 안 되고 홍수 심판이 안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계속 반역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람을 택하셔서 은혜를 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려고 하시는데요. 그렇게 족장시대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선택받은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은 최초로 하나님의 벗이라고 하는 칭호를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친구요. 하나님께서 친구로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이 무너진 인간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손을 내밀어 주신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인 것이죠. 아브라함은 원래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란이라는 곳으로 갔고요. 거기서 가나안 땅을 향해 떠나게 됩니다. 기근을 만나서 애굽에 갔다 오기도 하고 뭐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경험하기도 하고 여러 일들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하나도 없었죠. 근데 믿음으로 기다려야 됐습니다. 칠십오 세 때 그 말씀을 받았는데 구십구 세가 되도록 아이가 한 명도 없어요. 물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몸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기도 하고요. 죽을까봐 두려워가지고 자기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거짓말하다가 아내를 빼앗기기도 하고 두 번이나요. 근데 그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 끝까지 아브라함에게 신실하셨죠. 결국 아브라함과 사라가 도저히 아이를 낳을 가능성이 없을 그 백 세 때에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삭은 믿음의 자손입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낳은 아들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신 아들이 바로 이삭이죠. 너를 복이 되게 하겠다. 너희 자손을 통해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그 아들 이삭을 통해 이루어질 거예요. 이전에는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잘 믿지 못했지만 이제는 그 약속을 믿게 됐어요. 자기가 낳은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삭을 제단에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아브라함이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히브리서가 그렇게 기록해요. 아브라함은 이삭이 죽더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실 것으로 믿었다고요.
하나님은 반드시 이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갈 것이다. 그러니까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죽여서 제단에 바쳐 불태워 드리더라도 하나님은 이삭을 다시 살리셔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이 이걸 믿은 거예요. 그렇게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간 것입니다. 제가 이 아브라함 설교하면서 수없이 말하는 건데, 아브라함은 믿음이 좋아서 믿음의 조상이 아니에요. 수많은 실패와 근데 그럼에도 찾아오는 은혜를 경험하면서 믿음의 사람으로 조금씩 변화되어져 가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길에 수없이 실패하고 넘어지고 실수하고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향한 약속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실 거예요. 나중에 결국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삭은 리브가를 만나서 에서와 야곱을 낳습니다. 에서는 남자다운 사람이었고 야곱은 조용히 집에만 있는 사람이었죠. 당시 기준으로 누가 봐도 에서가 나은 사람인데요. 하나님의 선택은 야곱이었어요. 야곱의 이름의 뜻은 사기꾼이라는 뜻이죠. 발목을 잡는 자. 그는 그 형을 속여서 축복을 가로채다가 쫓겨나게 됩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죠. 야곱도 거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얍복강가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져주시는 은혜를 받은 사람. 그리고 이제 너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면서 살아야 한다라는 의미가 담긴 이름이에요. 이 이스라엘도 점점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고요. 이 야곱이 열두 아들을 낳죠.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이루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은 어머니도 모두 다릅니다. 그리고 형제들 간의 죄악이 있어서 형제들 간의 관계도 깨졌어요. 특별히 이 야곱의 편애를 받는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문제였습니다. 이 형제들은 요셉을 애굽에다 팔아넘겼죠. 음. 하나님께서는 그 요셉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준비해 가십니다. 요셉이 애굽에서 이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그를 변화시켜 가시고요. 애굽의 총리로서 필요한 자질들을 배우게 하십니다. 결국엔 애굽의 칠 년의 풍년과 칠 년의 흉년을 꿈을 통해 해석함으로써 대책을 마련함으로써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해주시죠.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하여서 형제들 간의 오랜 그 갈등과 미움이 해결되고 서로 용서하고 형제들이 하나 되는 계기가 마련되죠. 이 자세한 이야기가 이제 앞으로 새벽 시간에 다뤄집니다.
결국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의 이야기를 통해 주시는 교훈이 뭐냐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 사람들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수많은 갈등과 어려움과 내 힘으로 해결해 볼 수 없는 어떤 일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끊임없이 찾아가시고 그를 만들어 가시고 하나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결국 이 열두 형제들이 애굽으로 와서 요셉과 함께 고센 땅에 모여 살면서 그곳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을 준비하게 되는 거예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기 있지 않았다면 한 이스라엘 민족으로서 하나 되기 힘들었을 것이고, 이 사건이 없었다면 이들이 이 애굽에 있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가 없었죠. 결국 하나님의 구원도 경험할 수가 없었죠. 하나님은 그렇게 한 민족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시 우리 교회를 향하여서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자 하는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들과 힘든 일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 이 창세기에서 보여주는 이 믿음의 역사들은 지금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되는 것들입니다. 이 한 사람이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시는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 되게 하시는가? 이 놀라운 일들을 창세기의 이야기를 통해 발견하고 우리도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창세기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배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여전히 죄악 중에 있을지라도 끊임없이 찾아와셔서 회복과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또한 너무나 부족한 우리에게 또한 끊임없이 찾아와 주시어서 믿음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도 우리에게 찾아오시어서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굳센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